자, 반갑습니다. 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이 수원에 있는 도이치오토월드라는 매매단지입니다. 옆에 있는 차량은 이름하여 임팔라라는 차량입니다. 임팔라. 어, 초원에서 뛰어다니는 그 녀석 아니고요. 이름만 들어보면 생소한 차량이죠. 그만큼 판매량이 저조했던 차량입니다. 예, 신차 금액을 들어보면 깜짝 놀랄 건데 무려 오천만 원짜리 차량이었습니다. 신차로 출고했을 때. 근데 지금 판매되는 금액이 이천십육 년식에 이게 십만 킬로인데 천만 원 초반에 판매됩니다. 이게 천구십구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거든요. 보통 천만 원 내외로 판매되는 게 옆에 있는 임팔라의 현실입니다. 자, 중고차 구매 대행은 말 그대로 대신 차량 있는 곳에 와서 구입을 결정해 드리는 건데요. 하체 점검하고 소음 상태, 또 차량이 지금까지 십만 킬로미터 정도 타면서 어떻게 굴러왔는지를 제가 파악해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지역에 관계없이 차종에 관계없이 모든 차량의 구매 대행 가능하니까 한번 문의 주시고요. 자, 아무튼 옆에 있는 차량을 카센터로 가서 하체 점검도 하고 제가 직접 시운전도 해보고 하부 상태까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감가를 많이 맞은 차량을 점검할 때는 어떤 점을 봐야 되는지 제 영상을 보시면은 그런 팁들도 알려드리니까 중고차 구입을 앞두신 분들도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지금 바로 카센터로 출발해 볼게요. 특별하게 뭐 이제 <laughs> 네네.
문제는 없어요. 그래도 전에 차주가 조금 이 차를 조금 정이 많이 이제 쏟으려고 하셨는지 언더코팅도 지금 다 되어 있는 상태고, 뭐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진 않아요.
네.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이제 임팔라 차량 카센터 점검을 마치고 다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시운전을 꽤 많이 했어요. 왜냐면 어, 느낌을 좀 전달해보고 싶었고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조금 애매했습니다. 이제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아, 하체에서 약간의 좀 찌글찌글거리는 소리가 났는데 이게 확실하지가 않아요. 이 확실하지 않은 하체 소리가 났을 때는 수리하기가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걸 하나를 딱 꼬집어서 부품을 특정할 수가 없거든요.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그냥 마음 편하게 계속 타십시오. 타신 다음에 하체 소음이 특별하게 딱 나타나는 시기가 옵니다. 그럼 그 부품만 교체를 하면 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하체에서 막 울부짖을 거예요. 내 부품 좀 교체해달라고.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어, 수리를 받으시면 되고요. 이제 실내 상태 조금만 더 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의 외관은 검은색이라서 특별하게 문제는 없는데 제가 발견한 게 있습니다. 아, 이런 걸 잘 봐야 돼요. 테일램프에 크랙이 가 있습니다. 이거는 엘이디가 아니라서 그렇게 비싸 보이진 않네요. 근데 아, 중고 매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임팔라 자체가 판매가 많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테일램프 하나 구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그렇고요. 실내 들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게 오천만 원짜리 차량의 실내입니다. 어, 신차로 오천만 원에 진짜 팔았고요. 어, 삼 점 육의 브이식스 엔진입니다. 이 점 오랑은 연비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고요. 뭔가 좀 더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하지도 않았습니다. 자, 뒷좌석의 armrest는 좀 짧고요. 버튼은 단촐합니다. 앞뒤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어, 머리 헤드룸 공간도 좀 넓은 편이고 이 차량은 말리부랑 거의 비슷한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리부보다 약간 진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은 나고요. 또는 시동 걸었을 때 문제는 없었는지, 알피엠이 떨리진 않는지, smart cruise control의 레이더가 잘 작동이 됐는지, 실제 레이더를 켰을 때 앞차를 잘 인식하는지. 근데 문제가 없고요. 자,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통풍 시트를 켜면 어, 이게 소리도 조금 들리고요. 진동도 약간 느껴집니다. 진동이라고 하기보다는 모터가 돌아가는 게 엉덩이로 <laughs> 느껴져요. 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전자 파킹 브레이크랑 어, 트렁크 열린 버튼이 있습니다. 이게 전동 트렁크가 아니죠. 오천만 원짜리지만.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아, 차선 유지는 안 됩니다. 자, smart cruise control은 다행히 stop and go 기능이 있습니다. 앞차가 멈췄을 때 내 차도 멈추고 앞차 출발하면 자동적으로 출발하고요. 자, smart cruise control이 있다는 거는 긴급 제동 시스템까지 있다는 거죠. 자, 옆에 각종 버튼들 다 작동이 잘 되고요. 후방 카메라가 어, 깨끗하죠. 자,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쉐보레 좋아하는 게 ambient light죠. 이게 아마 말리부 차량에도 ambient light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오천만 원짜리 신차 금액을 가진 임팔라를 봤고요. 어, 이제 총평을 제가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임팔라 구매 대행 모두 마치고요. 구매 대행 의뢰해주신 저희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셨어요. 자, 아무튼 이 차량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차량만 봤을 때는 굉장히 무난했습니다. 같이 점검을 했던 카센터 사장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게 좋은 점도 보이지 않고 그렇게 나쁜 점도 보이지 않았지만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한 상위 칠십, 팔십 퍼센트는 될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만약에 십만 킬로미터가 됐는데, 어, 바깥 벨트 세트 교체돼 있고 워터펌프나 소모품이 다 교체가 돼 있다, 뭐 이런 정도 됐으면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나머지 소모품은 꽤 괜찮아요. 마침 엔진 오일까지 교체가 된 차량이라서 그렇게 정비 비용은 많이 들 것 같지 않습니다. 내년이나 아니면 내후년쯤에 한 십오만 킬로미터 전후로 바깥 벨트만 챙기셔서 교체를 받으신다면 어, 이 차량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하부 소음 때문에 어떤 걸 다 교체해야 된다, 아닙니다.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탔을 때 또는, 어, 하부 소리가 점점 더 크게 올라왔을 때 그때 교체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게 약간 애매하게 들리면은 수리비만 많이 나올 뿐입니다. 그래서 확실한 소리가 될 때까지 그냥 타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말씀드리는 거는 이번 차량의 포지션을 말씀드릴 겁니다. 임팔라 자체는 차가 굉장히 좋습니다. 차의 퀄리티에 비해서는 좀 높게, 어, 신차 금액 책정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보를 하나 드리자면 이 점 오와 삼 점 육 연비 거의 비슷합니다. 시내주행 칠, 팔 킬로미터, 고속주행 십일, 십이 킬로미터. 이왕 구입하실 거면 삼 점 육을 구입하십시오. 삼 점 육에는 어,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갑니다. 삼 점 육에만 들어갑니다. 삼 점 육으로 할지 아니면 이 점 오로 할지 고민하시면 그냥 고배기량에 잘 나가는 버벅거림 없는 삼 점 육 엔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제 팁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저희가 중고차를 구입하면은 굉장히 좋은 차를 찾는 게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문제가 없으면서 지금 이 연식에 이 주행거리까지 타면서 앞으로 정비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지 않은 평범한 차량을 찾는 겁니다. 단 제가 해드리는 거는 진짜 나쁜 차는 다 걸러드립니다. 어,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거나 주행 중에 또는 이 차를 구입했을 때 큰 돈이 나갈 것 같은 중고차는 제가 다 걸러드리니까 어, 나쁘지 않다 말씀드리면 구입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아무튼 여기까지 마무리 드리고, 다음에 좋은 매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운전해서 부산으로 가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